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한계령 휴게소에 왔습니다. 저희 어머님이 여기 거주하고 계시니까 자주 오게 됩니다. 요즘 사람들이 자기 자신에 갇혀 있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우울감에 걸리고 자기 자신을 자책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생각하고 몸이 하나라 그러지 않습니까? 내 자신이 어, 자신감이 떨어지고 자존감이 떨어질 때는 그 환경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턱 트인 이런 곳에 나오셔서 이 마음과 몸을 힐링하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사람들은 자기 자신에 갇혀 있다 보니까 자격, 자존심이 떨어지고 우울감에 빠지기도 하지요. 그러니까 이런 데 나와서 이 자연을 한번 바라보면서 어, 자기 자신을, 내가 나를 한번 칭찬하는 겁니다. 영근아, 참 넌 열심히 살아. 참 영근아, 너는 참 좋은 점이 많아. 장점이 많아. 남들이 너를 칭찬하고 있어. 그런 것을 보고 자존감을 올려야 할 것입니다. 또 우리는 크리스찬입니다. 크리스찬은 나와 내 이 생각이 하나이듯이 거기에 성령님이 함께 계시면 우리는 어때요? 늘 기쁘게 살 수 있는 거죠. 다윗이 이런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까? 내 영혼아 왜 낭만하느냐? 내, 응? 왜 너가 낙심하느냐? 다윗이 솔로몬의 그 다윗이 어, 압살롬에게 쫓겨날 때 그런 기도했듯이, 여러분 이 하나님이 주신 이 자연에서 자존감도 올리시고 한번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저께 이렇게 내려오다 보니까 단풍 구경하는 분들이 많이 내려오고 또 잠시 여기서 어, 휴식을 느끼고 하나님의 자연 경관을 느끼고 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 참 이곳이 북적북적하고 차댈 곳이 없었는데 고속도로가 뚫리고 어, 그러다 보니까 어떤 여행도 보면 그냥 목적만 미루고 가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소소한 재미도 한번 느껴보시고 지금 현 생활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으면 자연을 한번 경감하시고 느껴보시고 어, 휴식을 갖는 그런 시간. 그리고 우리 크리스찬은 아, 마음이 따뜻해야 합니다. 음, 로마서에 보게 되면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었어요? 음, 율법의 완성은 사랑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 서로 사랑하고 따뜻한 마음 가, 가지시고 승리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를 구원하신 아버지, 넓고 크신 그 사랑, 나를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 찬양합니다. 강자처럼 살아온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독생자를 보내시사 세상 죄를 사하셨네. 이제 무엇으로 갚으리까? 넓고 크신 그 사랑, 오직 주님께만 드립니다. 이 몸 받아주소서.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크고 놀라운 은혜, 나를 제자 삼아 주시니 감사 찬양합니다. 강자처럼 살아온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물과 피를 흘리시사 십자가에 죽으셨네. 이제 무엇으로 갚으리까? 크고 놀라운 은혜, 오직 주님께만 드립니다. 이 몸 받아주소서. 나를 구원하신 성령님, 나와 동행하시고 믿음으로 살게 하시니 감사 찬양합니다. 강자처럼 살아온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내게 능력 주.